네, 안녕하세요. 자, 간밤에 추가 하락을 좀 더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반등을 잘 시켜놨는데 눌림이 조금 깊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반절 이상 이하까지 그 눌림이 좀 들어오고 있고, 보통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이제 전저점이 위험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저점을 지켜낼 수 있을지, 이게 이제 오늘 저녁에 중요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목요일, 그러니까 내일 9일날은 그 카터 대통령 그 추념하는 기념으로 이제 휴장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휴장 전에 매매를 하는 거고, 그 이제 징검다리죠. 그리고 이제 주말 이렇게 가고 그렇게 해서 이 징검다리 거의 휴장 분위기로 한 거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함축되어서 미리 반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지금 엔비디아가 폭락을 했습니다. 예. 참 아이러니하죠. 예, CES에서 CEO가 아주 이렇게 멋있는 신제품을 와서 막 보여주고, 예, 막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유머 개그도 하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당황스럽죠. 예, 당혹스럽죠. 이렇게 뭐 신제품 가격도 낮추고, 예. 근데 그것이 이제 뭐 이 하락을 유발시켰을까요? 여하튼 예, 이게 좀 약간 당혹스럽게, 왜냐면 이제 전 이 신고가 갱신을 한 호가 앞두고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이게 아마 고가가 153달러, 예. 그러니까 고가상으로 보면 신고가를 갱신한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좀 당혹스럽다. 이것도 반등을 시키면 되는데, 네. 아직 뭐 여유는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다른 종목들도 덩달아서 다 같이 이렇게 아이온큐, 자, 리게티, 예, 양자 컴퓨터까지 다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 슈퍼마이크로도 떨어지고, 예, 전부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이제 초반에는 상승을 좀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요 상승 분위기에 매수하신 분들이 지금 엄청 당혹스러우실 것 같아요. 예, 초반에 상승한 거 보고 따라가서 샀는데 이렇게 떨어져 버렸으니까. 네, 엔비디아가 장 초반부터 그냥 내리 꽂아 버렸어요. 예, 무슨 큰 악재가 나온 것처럼 <laughs> 네, 꽂았습니다. 뭐 경제지표가 이제 그러니까 이런 하락이 나오면 뭐 경제지표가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건 뭐 갖다 붙이는 거고. 자, 인플레 우려에 엔비디아가 6% 하락했다. 예. 인플레 우려에 엔비디아가 6% 하락하진 않습니다, 보통. 예. 그러니까 그동안 주가가 많이 올랐고, 예. 그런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제 이제 그 ISM 지표도 나오면서, 예, 미국 경제가 너무 강하다. 그러니까 이제 인플레가 생길 수가 있겠다. 구인 지표하고 뭐 서비스 예상보다 웃돌아서 인플레 생길 가능성이 있다. 그런 이야기고, 네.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가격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가격이 정해지는 건데, 그러니까 국민들이 돈이 너무 많다. 예, 다들 직장들 다 있고, 보통 돈은 직장인들이 많이 쓰죠. 왜냐하면 이제 월급을 타니까, 예, 카드를 긁을 수가 있죠. <laughs> 할부로. 그래서 사람들이 직장도 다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월급도 잘 나오고, 앞으로 예상도 좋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펑펑 써대니까, 쓸 수 있으니까, 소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수요가 이제 증가를 해서 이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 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뭐 관세 같은 거 올리고, 그래서 이제 들어오는 물건 가격도 올라가고, 그러면 연준에서는 금리를 내리려고 하다가 멈칫, 이거 안 되겠는데? 하고 금리 안 내려. 이렇게 나갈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럼 25년은 계속해서 물가와의 싸움이고 금리를 동결한 채로 계속 이제 지켜보는 거죠. 그렇다고 금리를 뭐 갑자기 막 다시 올려야 될 지경까지는 아닐 거예요. 예. 물가가 조금 이제 고개를 들어도 물가가 고개 드는 것을 보면서도 금리를 내리기는 좀 어려울 것이고, 물가가 이렇게 고개를 든다. 그렇다고 뭐 바로 맞받아쳐서 금리를 다시 올린다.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럼 25년은 금리의 하락의 해라고 생각을 했는데 25년은 금리 하락의 해가 아니네? 이렇게 되면 이제 주식시장이 좀 이제 김이 빠지는 거죠. 김 새는 거죠. 주식시장은 뭔가 이렇게 막 확 이렇게 불타올라야 되거든요. 미래에 그냥 그렇게 되겠구나 해갖고 그게 이제 선반영된 거죠. 자, 이게 지금 키움 차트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걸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 위블 차트로 보면은요, 거래량 뭐 그렇게 크게 집계가 아직 안 됐나? 예, 이렇게 됐습니다. 네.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아직은 그렇게 빠지지 않았어요. 예. 지금 간당간당한데, 예, 생과 사의 갈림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이쪽으로 빠지면 이제 약간 좀 위기 상황이 오겠죠. 그 다음에 지금 하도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예민하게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하락도 그동안 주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예민하게 보는 사람들이 좀 판 것 같아요. 이것을 또 잘 받고 이제 매물 소화를 하고 다시 반등을 시키면 뭐 큰 문제는 없다. 테슬라는 이런 주변 상황들에 의해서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막 잘 휘둘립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변동성이 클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감안을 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푹 빠졌다가도 막 확 올라가기도 하고, 확 올라갔다가도 더 올라갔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막 이랬습니다. 엄청 이렇게 휘둘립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시장 분위기에 많이 이제 이렇게 휘둘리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빠졌다고 해도 더 빠질 수도 있고, 많이 올라갔다고 해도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굉장히 막 흔들리는 갈대입니다. 그래서 좀 정밀하게 보기가 좀 어려워요. 대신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주식들이 조금 이제 좀 이렇게 큰 변동성을 가지지 않고 움직이죠.
이런 종목들 좀 참조하면서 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다우지수가 지금 좀 위기 상황이에요. 하락을 했는데 반등을 별로 못하고 한 번 더 지금 여기를 무너뜨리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하루 이틀 사이, 며칠 사이에, 2, 3일 사이에 결판이 날 것 같은데, 만약에 다우지수가 여기 이걸 무너뜨리게 되면은 아래쪽에 룸이 확 열려버리기 때문에 이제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좀 위험해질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다우가 먼저 하락을 하면 나중에 나스닥이 따라가거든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그야말로 이제 생과 사의 갈림길에 놓여 있다. 미래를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잘못하면 물려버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하락했을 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하고 매수하신 분들이 잘못하면은 이제 물려버리는 거죠. 근데 반등을 한다. 그러면 완전 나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시거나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이렇게 나이스. 근데 이것이 이제 정확히 주가를 예측해서 매매를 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시간, 그러니까 세월을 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왜 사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매수한 후에 어떤 상황이 생기면 그 상황을 그냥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투자자들은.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바닥권에 사면은 이제 바닥에서 같이 뒹굴다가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릴지 짧게 걸릴지 모르지만 나중에 이렇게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높은 가격대에서 사서 버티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여기서 사서 이걸 당했다가 이렇게까지 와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근데 바닥에서 사가지고, 뭐 바닥이 아니라 뭐 한 이 정도만 사도, 여기서는 이렇게 좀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런 데서 사갖고 이렇게 하면 좀 견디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높은 가격에 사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데 사신 분들이 이게 엄청난 상승이 있었잖아요. 그래봤자 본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실감이 있어요. 상실감. 그러니까 남들이 와 환호할 때 난 이제 겨우 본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많은 시간을 소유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속적인 상승이 갈 수도 있고, 이게 밀릴 수도 있고 하는 상황이죠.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